다윗 이야기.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일찍이 다윗은 남의 밑에 있던 군인이었으나 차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받들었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을 점령하여 그곳을 도읍으로 삼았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에 성전을 하나 세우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쟁을 하느라고 너무 바빠 그 일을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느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와 훌륭한 장막을 치고 그 안에 모셨습니다. 그리고는 커다란 잔치를 벌이고 하느님의 궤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느님의 궤를 몹시 아꼈기 때문입니다. 왕국은 점점 강해졌고 다윗은 주변의 모든 민족을 쳐 이겼습니다. 그럼에도 다윗 왕조의 말년에는 커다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모두 다 왕이 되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말년은 몹시 어려웠습니다.